선악이 따로 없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악과 선에 대해서는 우리 불교에 대해서 선도 행하지 말라 그래요.
음,
그래서 선도 내려놔라 그래요. 선도 집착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집착을 내려놔야 되는 거예요.
음.
우리 저 민주화 운동하는 사람들 있죠.
음,
재야 인사들.
음.
그런 사람들 집착심 엄청 강한 걸 내가 많이 느끼거든요.
음,
그 집착으로 좋은 일을 해도 안 돼요.
음.
우리가 이 세상에 또 자기네 집, 자기 가정, 자기 자식, 처자식은 내동댕이 치고 막 가난한 사람 도와주러 막, 응? 막 밥포하면서 다니는 사람 있죠.
음,
그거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 자기 가족, 자식, 응? 남편, 내 이웃부터 단둘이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근실한 선행이 되는 거지. 선을 규정해놓고 그 선을 행하려고 모든 걸 희생시키는 거는 선이 아니다.
음,
그래서 내가 다석 선생을 사실은 못 받아들이잖아요.
음,
다석 유영모 선생 있잖아요. 우리 새벽 공부하는 팀들.
음, 음,
내가 다석 유영모 선생을 못 받아들이는 이유가 그분은 너무나 자기 뜻대로 사시느라고 가족을 너무 무시했다. 가족한테 그렇게 폭력을 할 수가 없어. 마누라 새끼야 뭐 좋아하던 말던 나는 안방에다 관을 놓고 살아야 돼. 나는 생사를 응? 초월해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런 식. 뭐 그렇게까지 안 하셨겠지만 그 다석 선생의 그 새벽 우리 정진하면서 다석 선생 글을 내가 계속 보잖아요.
음,
계속 이렇게 보고 이렇게 하면은 아, 이 양반은 천재는 천재인데 너무 자기를 초월하지 못했구나. 자기 아상을 초월하지 못했구나. 이 생각을 내가 가끔 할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겸손한 마음을 자꾸 가져요. 아, 그래도 훌륭한, 뭔가 훌륭하니까 사람들이 추종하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또 롤 모델로 삼는 사람도 있지 않아.
햇빛 들어가면 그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아, 뭔가 내가 모르는 뭐가 또 있을지도 몰라 하고 가능성을 열어놓고 항상 내가 어디에 빠지지는 말아야 돼.
음.
누구를 단정하는 게 제일 못된 거예요.
음,
저 사람은 아주 못됐어 하면은 다 이렇게 단정하잖아요.
음.
단정하면 안 돼요.
음.
항상 사람은 10번 속아도 사람에 대해서는 계속 기대와 희망을 갖는 삶이 그래도 아름다운 삶이다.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도 속기를 참 잘해가지고 꽤 여러 번 속았거든요. 속아서 뭐 손해도 좀 본 것도 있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믿어지지 나는 안 믿어지지 않더라고 처음부터.
음.